룬 체크하시고, 카운트.
5, 4, 3, 2, 1.
4, 3, 2, 물약, 고고.
사도 1개.
1조 밟아요. 본진 옆에 거 빼고. 거기 밟지 마요. 자, 네모 쪽 옆에 거.
위안 준비 완료. 사도 2개. 쿨 8초.
1조분들 탱한테 오시고, 1조 오염물 포킬, 1조 오염물 포킬. 터졌으니까 들어오시고,
위안 준비 완료.
영혼 베어내기.
회계 준비 완료. 쿨 9초.
파도 조심.
위안 준비 완료. 회계 준비 완료. 사도 4개.
1조 무적기, 2조 밟습니다.
마력주입 준비 완료. 위안 준비 완료. 쿨 9초.
밀리 왼발.
회계 준비 완료. 위안 준비 완료.
2조분들 다녀오시고,
사도 5초 전.
영혼 베어내기.
사도 2초 전. 사도 1개. 회계 준비 완료. 사도 2개.
파도 조심.
사도 3개.
막아주시고, <clears throat>
사도 4개. 사도 5개.
4,
위안 준비 완료.
무장해제 올 거예요.
3, 2, 1.
57%, 아까보다 1% 올랐어요. 56%, 2% 올랐네요. 아까보다. 좋네. X로 오세요.
치유량 25% 증가.
뛸 준비,
4,
위안 준비 완료.
막을 준비.
2, 1.
뛰시고, 1조 공생기 올리고,
파도 조심.
회계 준비 완료.
막으시고, 수정적으로 가는 것만 막으면 돼요.
쿨 8초.
엉뚱한 데 가는 거 다 막을 필요는 없어요.
4, 3, 2, 1.
두 번째 시야, 뛰시고,
위안 준비 완료. 회계 준비 완료.
파도 조심.
피하고 막고, 씨앗 수정적으로 나가는 것만, 수정적으로 가는 것 막고, 좋아요.
억제 준비 완료. 준비 완료. 해천사 준비 완료. 위안 준비 완료.
힐러분들 바닥 밟을 준비.
회계 준비 완료. 사도 5초 전. 사도 2초 전.
영어도정님 가서 밟아요. 영어도정님 가서 밟아요. 하나. 더닐님 말고, 예, 요거로 된 분, 예. 본진 앞에 거 빼고. 오염물 대상자 빠지고, 오염물 대상자 포킬.
사도 1개. 쿨 8초.
영혼 베어내기.
위안 준비 완료.
핸드랑님 화이팅.
사도 2개.
자, 사파분들 파도 잘 피해야 돼요.
회계 준비 완료.
파도 조심.
막아주시고.
위안 준비 완료. 쿨 9초.
경로 페이지 들어갑니다. 경로 바닥 밟는 분들 밟아주세요. 흑마, 암사, 전사님 두 분.
사도 4개. 쿨 1초. 위안 준비 완료.
본진 뒤에 거 빼고 막아주세요. 밟아주세요. 예.
사도 5개.
오염물 빠지시고, 오염물 포킬.
경로.
블러드 주시고, 반지 돌리고, 쿨기 다 돌려요.
치유량 25% 증가. 준비 완료. 회계 준비 완료.
씨앗 대상자 빠지게 X로 오세요. X로. X로 오세요. 일단 원딜분들.
사도 1개.
빠질 준비하시게.
회계 준비 완료.
씨앗 9초 전. 폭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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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딜.
4,
위안 준비 완료. 사도 2개.
씨앗 옵니다.
2, 1.
2, 1, 씨앗. 빠지고, 씨앗. 무적기 키세요. 무적기.
사도 조심. 1 준비 완료.
무적기 키세요.
위안 준비 완료.
피하고 맞고. 디버프 있는 사람 피하고, 디버프 없는 사람 맞고.
천사 준비 완료.
무존.
사도 5초 전. 회계 준비 완료. 억제 준비 완료.
수고하셨습니다.